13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본용언과 보조용언이 단독으로 문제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본용언과 보조용언 그리고 더불어서 보조적 연결어미까지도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자, 13번의 우선 답은 2번이에요. 자, 먹어치우고 일어났다 했었을 때 먹어치우다 일어났다 이렇게 끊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치우다라는 말이 본용언이 아니고 보조용언이라는 거죠. 답은 금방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럼 본용언과 보조용언은 어떻게 구분하냐 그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서라는 말을 집어 넣을 수가 있으면 그것은 본과 본의 관계라는 거. 먹어서 치웠다라고 하면은 본과 본의 관계고요. 먹어 치웠다라고 했었을 때는 치우다가 먹다라는 의미만을 더해주는 보조용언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